자, 오늘은 애들이랑 덴버 칠드런스 뮤지엄에 왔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예약제로 이제 손님을 받는데 예약을 하고 왔어요. 근데 아, 줄이 <laughs> 줄이 너무한 거 아니야? 여기 가면은 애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많아요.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길진 않은데 웬열. Are you guys excited?
Yeah. I knew there would be still like a lot of people.
자, 가격대는 어, 한 십사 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십사 불. 아이들은, 어른들도 십사 불 정도. 줄을 세 갈래로 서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약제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 저기 멤버십도 있어요. 한 백오십 불대 정도 합니다. 가족당. 그래. 아, 저기 입구 쪽에 밥 먹는 데가 있고요. 일단 바, 시간이 많이 없어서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밥은 싸왔는데. Okay, guys. When you wanna start here? 이거는 altitude climber라고 애들 모자 쓰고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야. 저기까지. What is this?
Oh, it's like it's a vet place.
아, 오케이, go.
Goodbye.
자, 들어가, 소희. 여기는 vet 동물병원 체험, 체험관인 것 같습니다. 정, 동물병원 체험관.
들려주고 싶어 내 진심을 다 이미 알고 있어. 너의 옆자리 주인은 나.
아, 와, 이게 엑스레이. 자, 여기는 이제 공, 뭐지? 공을, 공을 주워서, 공을 주워서 이렇게, 이렇게 날르는 그런 build your track. 아, kinetics네. Kinetics네. 이제 공을 주워서 이제 여- 저런 데 넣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걸 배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여기에 넣어서 뭐 어디로 가서 이 에너지 생산 과정을 배우는 그런 체험관인 것 같습니다.
Oh, my sweet baby.
자, 아들은 그리기 싫다 그래서 딸만 여기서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 그린 다음에는 이런 데에다가 잠시 넣어놓고 또 말리고 가는 겁니다. 나중에 가지러 오는 거죠. 이 합작품도 있고 이런 것도 다 같이 페인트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보라색이 되게 많은 것 같네. 도현아, 왜 안 해? 어, 벌써 뚝딱 해냈네. 벌써 뚝딱 해냈어. 오, bubbles. 얘네들이 제일 좋아하는 버블이다. 자, 여기서는 버블 가지고 노는 겁니다. 버블.
알아서 가지고 알려주고 싶어. 내 진심을 다 이미 알고 있어. 너의 옆자리 주인은 나.
Go! Slowly, slowly.
참
오. 와. 제레미 일로 와. 누나, 누나 다음에 해. 누나 뒤에서. Blast off. 여기는 이 공을 모으는 곳. 오. 공 모아서 뭐 하는 거지? 아, 이게 공이 에너지야, 에너지. 해, 해, 놀아, 놀아, 놀아.
You have to put it somewhere.
오케이.
아, 저기에다가 이제 에너지를 넣는 거네. 그래서 게이지를 채우는 거야. What happens if it blows? Oh, that? Oh, it... Jeremy! 그렇지. 가지고 와서 일로 와. Get in line. 자, 발사대에다가 콘을 하나 꽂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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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eremy, you've done this before. 자, fill it. Fill it. Fill it. Are you ready? Launch! Woo!
This is the place I used to go to.
자,
Oh, this is the down.
어, 회월이.
Last time we were playing here, we got really wet.
보나 공 놓봐. 뭐 적어봐. Write your name. 물놀이들. Park 스케일 봐라. 우와. 자, thank you. 자, 저도 이렇게 헬멧을 쓰고 아이들과 함께 올라갑니다. 이야. 오, 들어가 봐. 들어가 봐. It's okay. 들어가 봐. Jeremy, hold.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Go. 오, good job. 오, 잘했어. Good job. Our champ. 오, 오, 씨. 어, 무섭다, 이거.
아, 힘들어. 이 옆에는 바로 여기 일리치스라는 놀이공원이 있습니다. Six Flag예요. Six Flag. 아, 기어가야 돼. 기어가기 싫은데, 아, 아, 기어가야 돼. 아, 이 바닥이. 애들이 더 빨리 가. 전 더 이상, 아, 뭐 할 에너지가 없어요. 어, 무서워, 이것도. 어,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 저는 두 번은 못 하겠네요, 이거. 아, 저기서 내려옵니다.
Workaholic lifestyle. 매일 지루했지만 쳇바퀴 위에서 지안했어.
제레미.
너의 등장에 난 비로소
와, 그자.
채
오늘은 고맙게도 와이프가 주먹밥이랑 어, 이렇게 hand, hand 마키 이렇게 사, 싸줬습니다. 애들이랑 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찾아려고 담배 I feel so free. Oh my sweet baby.
자, 언제나 마무리는 애들과 toy를 사는 걸로.
텅 빈
Alright, get your stuff.
울려 퍼지는 기타 들려주고 싶어.
Thank you, you too. 자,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애들과 어, 덴버 덴버 칠드런스 뮤지엄을 한번 와봤습니다. 어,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자녀들 있으시다면 한 번쯤 이렇게 방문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미국쌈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